화이팅 화이팅! 아, 시작됐고요. 지금 먼저 치고 들어오는 야리 선수 아웃라인에서 잘 빠져나가고 side by side 걸렸고요. 이 위, 삼 위.
겹치지 말고요. 겹치지 마요.
아, 겹친 건 없어요, 크게.
겹치지 마요. 겹치지 마요, 일부러.
응, 나 안 부딪혔겠지?
나 걸리긴 했는데.
아, 돈가스 선수 먼저 in을 파고 들어갑니다. Side by side 걸렸고요.
우와, 뭐야 이거.
옆에 차가 있어서.
생각보다 너무 감속이 많이 서서 깜짝 놀랐어.
어, 잠깐만, 누가 날아갔거든요? 아, 칠백이십 번 고키 선수 아웃. 일 위 야리 선수는 혼자 도망가고 있고요. 이 위, 삼 위, 사 위가 바짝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뒤를 이제 쫓아오고 있는 람보르기니 황소, 람보르기니 황소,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포르쉐, 포르쉐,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맥클라렌.
자, 기름을 잘못 계산한 황소가 갑니다.
아,
아니, 너 중국가 왜 이렇게 경호방송 됐어? <laughs>
이 위 유럽산 야생마, 유럽산 야생마 코너를 지나가고 있고요. 그 뒤로 따라오고 있는 또 다른 유럽산 야생마.
생마가 세 명이야 지금.
아직까지는 순위 변화는 없습니다.
이제 고스트 꺼져요.
여기서 키비 선수가 어떻게 판단을 하냐에 따라 붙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일 위하고 더 멀어지면은 힘들어져요. 쌍라이트 날리면서 브레이크 실수하라고 계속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잘 가요. 포르쉐.
아, 여기에서 제트 선수가 크게 밀려났어요.
연속 너무 깊게 밟았어. <laughs> 그래도 살았죠? 안 죽었죠?
데미지 없었어?
<laughs> 안 박았어요.
반대로 같았는데?
살았으니 한잔해. <laughs>
아, 지금 에스티 람보 바로 side by side 걸 수 있는 거리가 됐거든요. Side by side 걸었습니다. 아, 결국에는 유럽산 야생마 결국 뒤로 밀려나고 살짝 실수를 했습니다. 아, 완전히 자리에 빠지면서 돈가스 선수 뒤로 크게 밀려났습니다.
아, 스트레이트 구간 애들이 멀어지는 게 맞아요?
확실히 스트레이트 구간에서는 빠르니까 지티쓰리가 코너에서 side by side를 쉽게 못 걸어요.
아니, 키미님은 페이스가 막 up down해.
<laughs>
일정하지가 않아.
연료가 투명처럼 거리고 있어요 진짜.
텐, 사람 텐션이 확 줄어들었는데?
어, 지금 영 점 육 줄어들었어. 아까는 갑자기 빨라지더니.
이거 삼 섹터에서 지금 많이 까먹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확실히 삼 섹터 빠르다. 아, 지티쓰리가 삼 섹터는 진짜 빨라.
아, 실수를 안 해, 실수를 안 해.
<laughs>
<laughs> 인간, 당신은 무슨 사람이야?
역시 스승님.
아, 나, 나 몰라, 나, 나, 나.
그리고 후순위 육이칠이 side by side 크게 걸었고요. 아, 결국에는 추월을 하면서 현재 선수가 칠 위로 밀려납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하늘 선수가 살짝 미끄러졌거든요. 아, 근데 너무 넓게 돌았어요, 현재 선수. 너무 쫄았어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우와. 우! 야, 이게 왜 스피나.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지금 젠트 선수가 미끄러졌나 봅니다.
아웃에서 추월하자고 깜짝 놀랐네.
아, 오늘은 치킨은 내가 먹겠다. 이번에도 치킨을 가져갈 심산인가 봅니다. 십이 선수는 계속 이 등을 코앞에서 놓쳐가지고 상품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그 뒤로 따라오고 있는 람보 에스디. 스트레이트 구간에서는 내가 빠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이고, 평화롭네, 평화로워. 언제 젠트님이 돈가스님이랑 맞붙을까?
페이스를 그냥 유지만 하고 있어서.
아, 참고로 밤이 되면은 온도가 뚝뚝 떨어집니다, 여러분.
내 닉네임이 왜 킹인 줄 알아요? 차가면 차갈수록 더 잘해서. Oversteer를 부린다.
과연 그의 의도대로 흘러갈 것인지. 지금 다들 기록들이 일 등 사십팔 초가 마지막 때 찍은 거고 이 등이 사십칠 초, 삼 등이 사십칠 초예요. 전체적으로 다 기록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 선수는 실수하면 안 돼요. 실수하면 순식간에 가까워집니다.
비켜!
야, 무작정 쌍라이트 날리고 있습니다.
아니, 브레이크 타이밍 못 잡잖아. 그렇게 밟으면 전니.
아, 똑같은 실수, 똑같은 실수.
아유, 야리님 무슨 일 있으신지.
아, 저요?
아, 여기서도 살짝 위험했지만 그래도 차빨이네.
와, 이렇게 그냥 확 식어버리네.
망했네.
어? 어?
어, 무슨 일인가요? 어, 돈가스 선수가 일 위를 잡아갑니다.
뭐야,
아, 지금 이십오 번 야리 선수.
White flag 나는데?
무슨 일인가요? 차가 퍼졌나요?
대파 났나 본데?
차 많이 망가지셨나 본데?
어, 키미님 빨리 가죠. 저희끼리 빨리 가죠, 지금.
할 수 있어, 우리.
아, 야리 선수 지금 보니까 윙이 지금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리어 윙이요?
어, 뒤에.
아, 저러면 엄청 큰데, 저거?
지금 윙이 틀어졌습니다. 지금 탈출한데 라인이 안 잡혀요. 결국에 pit in을 합니다. 이렇게 우승후보가 이렇게 떠나갑니다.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제투스 한 번 더 들어왔고요.
신한이 언제 이동됐어요?
앞에서 다 죽어줘가지고.
<laughs> 아, 여기에서 드리프트하는 포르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들이구나.
이런.
지금 칠, 팔위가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아, 이제 오 분 남겨놓고. <laughs> 왜 나는 꼴등을 하고 싶지 않다는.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왜, 왜 맨날 저한테만 나타나시는 건가요?
지가 내
그리고 이백이십이 번도 지금 뭔가 있다.
지금 양쪽에서 싸우고 있어요. 마지막 끝에서. 여기서 실수만 안 하면 돼요, 여러분들은. 아, 여기서 지금 잔디 살짝 빠지면서 라인이 벌어졌고요.
방금 스핀할 뻔해.
아, 지금, 지금 둘 다 지금 미끄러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맹 같은 집안 냉난이끼리 싸움.
파파야 룰 몰라? 파파야 룰?
아, 여기에서
죄송, 죄송, 죄송.
아, 박았어요, 박았어요. 아, 여기서 크게 밀려나면서 벽에 꼬라박았습니다.
누가 램보야? 누가 램보야?
와, 재밌는 구경이다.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지금 둘 다 라인이 벌어지고 또 크게 뭐 사고가 났어요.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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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무슨 일일까요?
뭐야 이게.
헌재 선수.
재밌는 구경하고 갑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사 위, 오 위 싸움. 아, 하늘 선수하고 제트 선수 side by side가 걸렸습니다. 결국에는 추월을 했고 지금 뒤에서 아직 바짝 붙어 있거든요. 어, 지금 빵댕이 흔들면서 나 잡아봐라 하고 있어요, 제트 선수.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근데 본네트가 흔들려요. 어떡해요?
아, 정도면 디엔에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돈까스님 페이스 좀 늦춰봐. 이거 다음 랩에 그냥 끝내자.
오렌지, 오렌지 flag 주시죠. 오렌지 flag.
어, 여기서 지금 밥 받았어요.
어? 어, 뭐야. 아, 뭐야.
어?
젠트님이 아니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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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트님이 아니었네. 아, 내 포디움. 안 돼, 네.
그냥 만나면 한 대 때리, 때리고 싶다, 진짜.
아, 돈가스 선수 기분 좋게 일 등을 하면서 끝났습니다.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하늘 선수 사 위로 마무리를 했고요.
제일.
아, 키미 선수 아픈 몸을 이끄고 어떻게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아, 오 위로 마무리를 합니다.
구십 도로 피했어.
어?
<laughs> 아니 이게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순식간에 파이로 뚝 떨어졌어요.
할래 남았잖아. 할래 남았잖아 할래.
아, 이 위로 마무리. 역시 스승님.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야리 선수와 젠트 선수가 같이 들어갑니다.
우후. 와, 네,
끝났다.
안 돼.
자, 이제 현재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화이팅!
뭐야, 랜덤 뽑기 있어요?
예!
내구 원래 없지 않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결국에 이렇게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햄버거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지금
햄버거는 꼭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